안녕하세요, 준홍입니다. 오늘 할 거는 진명님과
헐!
이 이인용부터
게임으로 할 건데요.
팀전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죠.
Let's go. 자, 제가 분홍색 하겠습니다.
네, 제가 여기 점령할 거예요. 뺏지 마요.
뺏을 리가 없잖아요.
오케이, 나이스.
아이씨.
타타타타타타타타타타. 오, 내 거? 자자.
우리 팀전이야?
또 내 거? 어, 너랑 나랑 팀인데?
너 왜 니한테 던지냐? 아, 나한테 좀 주라, 좀! 얘네 죽는다.
그럴 리가 없어. 네가 지키고 있는 한.
아.
야, 너 빨리 노란색 먹어! 죽었다, 아니야. 아니야, 아니야.
<laughs> 야, 살려줘, 빨리. 아니, 안 되는데?
아니, 저기요? 진명님? 저 혼자 이겨야 되잖아요, 그러면.
갈게. 아까. 아까. 야, 이것도 진짜 컨트롤 잘하는데? 이것도. 야, 너무 안 끝난다.
지금 이게 완전 치열한, 아, 음.
아무튼, 저희는 이전이 아니고 팀전이 아니죠. 개인전 게임.
저기요? 뭐 하세요?
전 안 했습니다.
다시 들어가겠습니다. 님이 클릭해서 나가졌는데요?
아닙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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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 안 했어요.
뭐가 아니야.
으.
안 때려도 뭐가, 으야.
자, 이번에는 점프 게임이라는 걸로 하겠습니다. 개인전.
준비 시작!
점프?
난 닭이당. 어. 날아가겠당.
<laughs> 아이고.
난 닭이다.
아, 컨트롤을 못했습니다, 저는.
날아간다. 호차차차차차차차 난 닭이다. 닭도 날 수 있다.
그렇지. 아.
다시 하겠습니다. 사슴은 날 수 있다. 오, 삼겹살이?
돼지.
오, 삼겹살 잘 나네.
삼겹살. 아. <laughs>
아, 내 똥꼬! 어, 카멜레온.
맞아, 잘하죠.
낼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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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낼름.
낼름, 낼름, 낼름.
내 거 하지 마세요.
제가 분홍색이야?
네, 님이 분홍색이에요.
왜 나는 못하고 있지?
낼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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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낼름,
낼름, 낼름, 낼름, 낼름, 낼름. 우리 밖에 나가서 놀래.
낼름,
낼름,
낼름, 낼름, 낼름.
아,
내 혓바닥, 혓바닥 공격, 혓바닥 공격.
낼름.
낼름.
아, 아, 다른 거, 다른 거, 다른 거.
오케이, 이겼다.
축구 게임 하자, 축구 게임.
랜덤으로 하죠. 제가 파란색 하겠습니다.
아니, 나 불편해.
내가 이기고 있다. 아니,
왜 내가 디코 쳐줬지?
비켜, 비켜, 너나 비켜. 안돼, 안돼.
아니, 이게.
아니, 아니, 네가 내 손가락을 깔고 뭉갰으면서. 오케이. 저번에도 그렇고 왜 이렇게 소리를 지르세요?
축구 게임 하자, 축구 게임.
싫어요. 음, 아니, 댄스 게임.
되는, 어, 아니, 씨. 그렇지.
아,
아, 아니, 진짜.
오케이.
뭐라고? 아니, 이걸로. 아니, 아니, 얘 왜 이렇게 잘.
오케이.
아, 좀 봐주라고!
오케이.
근데 내가 분홍색인데. 다른 거?
너무 재밌네요.
참 재미없.
네?
아니야. 축구 게임 할래?
음, 거절 게임 한번 하죠. 에이, 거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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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거절. 아이씨, 이거 어려워. 어렵다고 바로 꺼주는 클래스.
축구 게임.
축구 게임? 네.
내가요.
제가 파란색 할게요. 에꼬로깡대 빨랄랄랄루.
아니, 왜 니 걸 치려고 해?
야, 야. 절대 안 주지, 못 주지.
그럼 무슨 거?
절대 안 주지.
아우.
아니, 왜 내 걸 쳐?
어, 어디? 음,
오케이. 한 골.
아, 아까비. 아까비. 아, 진짜. 어, 어, 어.
와리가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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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리가리.
아,
아.
아, 어, 헛.
저기다가 딱 놔두면
<laughs>
안 되지. 절대 골을 넣도록 놔둘 순 없지. 엉, 엉, 앙.
감히 날, 나의 축구, 축구 엄청 잘해, 나. 이거. 맨날 연습했다고. 아.
그래, 정말 잘한다.
<laughs> 야!
<laughs> 정말 잘한다.
아!
정말 잘한다.
으? 아니.
아니, 왜 내 걸 치냐고.
<laughs> 진짜. 아니! 어.
사기당 너무, <laughs> 너무 사기당 이거.
아니, 너가, 어, 어.
아니, 골을 벌써 많이 넣다니.
<laughs> 아니, 이거 저절로, 아니, 아니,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아니!
아니, 이게 뭐냐고.
아니, 이게 뭐야. 이거 축구야, 뭐야.
야! 야, 나, 아,
오케이! 이겼다!
나 실수했어. 안 돼. 아, 나 진짜 너무 실수.
<laughs>
어, 실수.
자, 너무 재밌었습니다.
터널 할래? 터널? 터널.
자, 터널.
오케이, 나 못하나.
히히히히히히히히.
아!
어, 어, 음, 음?
아, 아, 뭐가 됐는데, 뭐지? 죽어라, 아, 죽어라. <laughs>
와!
다시, 다시. 다시.
네, 다시 해보죠. 쭈쭈쭈. 우와! 닿는다! 으아!
아! 아니, 나 뭐하냐고!
아웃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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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웃.
어, 안 돼? 쭈쭈쭈쭈쭈쭈쭈쭈쭈쭈쭈 쭈쭈쭈쭈쭈쭈쭈쭈 아!
그렇지만 아웃. 어, 아, 그렇지. 나 다른 게.
자, 오늘 녹화는 이걸로 마치겠습니다. 안녕!